저는 하림산업의 R&D실에서 일하고 있는 조삼래입니다. 저희들이 쌀라면을 개발하게 된 계기는 정부의 쌀 가공산업 활성화 정책에 부응하기 위해서 라면 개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라면은 주로 소맥분을 사용하고 있는데 저희는 쌀이라는 고급 원료를 사용하면 좀 더 차별화된 라면이 될 것이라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따라서 우리 고유의 주식인 쌀을 사용함으로써 제품의 고급화를 지향하고 라면에 대한 소비자의 인식을 변화시키는 좋은 계기를 삼고자 저희들은 더욱더 적극적으로 쌀라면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쌀에 프리미엄을 더합니다. 쌀라면 제품을 확대하여 고급 라면을 지향함으로써 라면에 대한 소비자의 인식을 바꾸고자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쌀의 가치를 더합니다. 쌀 플러스 하림산업 화이팅!
쌀의 가치를 더합니다. 쌀 플러스.